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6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종자성 좋은 개체들로 10개체 준비하였습니다. 공휴일로 인하여 택배는 6월 9일 월요일에 일괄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1번 설백복륜 설국입니다. 양방향 전진촉으로 해서 무늬 색감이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온 개체입니다. 설백색으로 정말 예쁘게 이렇게 들어서 올라왔습니다. 2번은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무지촉입니다. 3번은 단엽입니다. 마사지 정말 잘 들어있는 환엽변의 단엽입니다. 4번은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 5번은 중투입니다. 6번 천종입니다. 천종 무지촉입니다. 작도 정말 좋은 무지촉입니다. 7번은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양쪽으로 신화 정말 큼지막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8번은 호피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호피반 개체입니다. 9번은 입변서입니다. 신화도 이렇게나 색이 예쁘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10번은 황산바나 능소화입니다. 1번 설백복륜 설국입니다. 선명한 백복륜으로 일정하게 두른 복륜반이 정말 돋보이는 품종입니다. 촉수총 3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잎길이 17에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요 모촉은 입장이 요쪽 반대편 조금 잘려서 요 두 입장 되겠습니다. 양쪽 전진촉으로 해서 설백복륜으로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서 올라온 개체입니다. 설백색으로 정말 예쁘게 이렇게 무늬가 들어서 올라왔고 촉수총 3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잎길이 17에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신화 또한 설백색으로 무늬가 정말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양쪽 전진촉이 무늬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온 개체입니다. 1번 설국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생장점 또한 잘 살아있습니다. 새뿌리 잘 내리고 있고 신화도 큼직하게 무늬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2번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무지촉입니다. 잎끝으로 이렇게 반성이 강하게 나타나 있는 무지촉입니다. 이렇게 잎끝으로 반성이 강하게 보이는 품종입니다. 무늬 발전을 한번 기대해보면서 키워볼만한 개체입니다. 촉수총 한쪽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잎길이 13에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무늬 발전을 기대해보면서 한번 배양해보시길 바랍니다. 데미지 하나 없이 잎장 깨끗합니다.
2번 아가씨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건강합니다. 뿌리 다 이렇게 깨끗하고 생장점 또한 다 잘 살아 있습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는 아주 건강한 뿌리에 새뿌리 또한 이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새뿌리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3번 단엽입니다. 라사지가 정말 잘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엽성 또한 아주 좋습니다. 엽성도 너무 좋고 변도 이렇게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라사지 또한 정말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잎장수 세 잎장에 라사지 완전 빠글빠글 잘 들어있고 이렇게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조금 이 끝으로 엽성이 하도 좋다 보니까는 조금 이 끝으로 이렇게 갈라진 점이 있습니다. 신화도 굵직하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총 한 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 10에 이 폭은 1.5까지 나옵니다. 아주 광엽의 개체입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엽은 너무 좋은데 조금 뿌리가 가닥수가 작아서 가격은 조금 저렴하게 측정하였습니다. 3번 단엽 뿌리입니다. 요 개체는 뿌리 확인하시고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뿌리가 가닥수가 조금 작습니다. 신화 큼지막하게 하나 올라오고 있고 뿌리가 요 두 가닥 되겠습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는 뿌리인데 가닥수가 조금 작습니다. 두 가닥입니다. 아주 굵고 단단한 뿌리 두 가닥입니다. 요 굵은 뿌리 하나랑 요 짧은 뿌리 하나 이렇게 두 가닥입니다. 4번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 황화소심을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으뜸이라고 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정말 예쁜 꽃을 피우는 개체로 많은 수상 경력을 가진 정말 멋진 황화소심 개체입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하고 전진 신화에 또 자마가 하나 또 밑에 잘 붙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총 두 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 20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금방 세촉 될 수 있는 작 되겠습니다. 가격은 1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요 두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어서 금방 세촉될 수 있는 작입니다. 촉수 늘려서 꽃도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4번 황금소 뿌리입니다. 뿌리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닥수 또한 적당하고 생장점 또한 잘 살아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잘 살아있고 자마도 굵직하게 올라오고 있고 새뿌리가 여러 가닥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새뿌리 이렇게 세 가닥이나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5번 중투입니다. 목갓이 아주 선명하고 짙은 중투 개체입니다. 변도 이렇게 다 환엽변입니다. 변도 환엽변에 녹갓을 예쁘게 잘 두르고 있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5촉에 신화가 또 3개나 있습니다. 이 길이는 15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짧고 예쁘게 잘 배양된 개체입니다. 신화도 양쪽 전진촉으로 해서 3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방 8촉 될 수 있는 작 되겠습니다. 이렇게 중합으로 중투무늬 또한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전잎장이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무늬 발색이 정말 화려합니다. 가격은 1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색감도 예쁘고 무늬 발색 또한 정말 잘 들어있는 중투 개체입니다. 이렇게 신화도 굵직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조금 제일 뒤에 모촉에 약간 좀 이렇게 반점이 있는 데미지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전진촉은 다 깨끗합니다. 전진촉은 이렇게 깔끔한 상태입니다. 5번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가 아주 길다란 뿌리 한 가닥 있습니다. 정말 긴 뿌리 한 가닥에 짧은 뿌리 여러 가닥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신화가 크게 하나, 둘, 셋, 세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금 뿌리 가닥수가 모자라긴 하지만 그래도 뿌리 상태는 건강합니다. 신화가 크게 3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6번 천종입니다. 천종 무지촉입니다. 배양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잎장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데미지 하나, 반점 하나 없이 깨끗하고 엽성 또한 아주 좋습니다. 요 개체는 촉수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큼지막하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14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무지에서 중투로 터진 케이스가 꽤나 발생해서 날이 갈수록 가격대가 계속 오르고 있는 개체입니다. 그래서 천종은 중투로 터지지 않아도 아주 예쁜 두알을 피우기 때문에 무지촉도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무지촉도 많은 분들이 키우시고 계십니다. 가격은 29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6번 천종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뒤쪽에 벌브 하나 있고 신화 큼지막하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화 크게 잘 올라오고 있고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또한 다 잘 살아있습니다. 다 잘 살아있는 뿌리 튼실한 개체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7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전진촉 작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중수엽으로 잎장수도 많고 작도 상당히 큰 개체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신화가 굵직하게 두 개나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총 두 촉이고 신화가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방 4촉 될 수 있는 작 되겠습니다. 이 길이는 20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신화가 굵직하게 두 개나 있어서 금방 꽃도 볼 수 있는 작 되겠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잎장도 이렇게 다 깨끗합니다. 1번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하나같이 다 이렇게 굵은 뿌리 내립니다. 조금 뒷부분에 탄화가 있긴 하지만은 다 굵고 이렇게 단단한 뿌리 내리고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새뿌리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고 양쪽으로 신화가 굵직하게 두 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뿌리 깔끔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8번 호피반입니다. 전진촉 무늬 발색이 정말 화려한 개체입니다. 전진이 잎장수 5잎장에 전잎장이 무늬 발색이 정말 독특하게 잘 들어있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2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 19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전잎장이 고루고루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배양 상태 또한 깔끔하고 데미지 하나 없이 작도 정말 좋습니다. 기부부터 쭉 이렇게 무늬가 아주 독특하게 들어서 올라온 개체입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 늘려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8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양호합니다. 가닥수도 적당하고 생장점 또한 잘 살아있습니다. 신화도 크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9번 입변서입니다. 색감이 보름달처럼이나 예쁜 서개체입니다. 예쁜 꽃도 기대해볼 만한 품종입니다. 촉수 총 2촉에 신화 2개 있습니다. 이 길이는 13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모촉도 그렇고 전진촉도 그렇고 거기에 신화까지 전부 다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다소 모촉에 조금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 말고는 전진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전진하고 신화는 색감 예쁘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9번 입변 서 뿌리입니다. 뿌리 튼실하고 좋습니다. 생장점 또한 다 잘 살아있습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고 새뿌리 또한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고 신화 이렇게 무늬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10번 황산반화 능소화입니다. 대륜의 장원판에 전면 산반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촉수총 두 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잎길이 17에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모촉에 조금 여기 타들어간 데미지 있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황산반으로 무늬가 정말 예쁘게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전진촉 또한 이 끝으로 색감이 들어서 올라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 늘려서 꽃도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10번 능소화 뿌리입니다. 뿌리 깔끔합니다. 뿌리 가닥수도 적당하고 생장점 잘 살아있습니다. 무엇보다 요 신화촉으로 해서 뿌리가 가닥수도 많고 아주 건강하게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신화 뿌리에 이렇게 길다랗게 생장점 잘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들의 새뿌리 또한 이렇게 두 개나 새뿌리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로 뿌리가 너무 건강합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공휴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